이거 무조건 잡았는데? 이건 못 잡을 수가 없는데? 오케이, 나이스. 잡으셨습니다. 여기서 잡으신 다음에 웨이브를 밀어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
이거는 제가 변명하는 게 아니고 진짜 말하겠습니다. 웨이브 밀면 욕합니다. 같이 처먹, 아니 이거 진짜요. 이거 진짜 같이 처먹는다고 진짜 욕해요.
예?
이 같이 먹는다고 진짜 욕해요. 이게 캐디잭이 브론즈를 몰라서 그러는데 PCS 한 개만 빼가도 그거 나중에 담아놨다가 욕합니다.
욕.
제가 천국의 이새끼입니다.
Killed an enemy.
그는 신인가.
Yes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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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!
You are the Apex Champions.
그러니까 지금 김도형이 이 판에 1분의 6을 없애버렸다 이 말이지. 와 미친 김도가 버스기사라니.
근데 라라가 잘했다. 솔직히 라라가 딜은 다 했다.
하나 필.
컷.
필, 개피 잡았어요?
네네.
라스트요, 라스트. 잡으러 가죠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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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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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이거 잡아, 같이 잡아줘, 같이 잡아줘. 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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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
저
한 발만 맞춰요 좀.
아, 장전.
빨리. 동숙한이다, 동숙한한테 달렸다. 한 발, 한 발, 한 발 좀 맞춰라 좀. 아!
아, 총알이 없어갖고. <laughs> 이상. 아,
무빙이 너무 현란한데요?
너무 쓰레기. 너무 쓰레기 같았다. 죄송합니다.
근데 방금 무빙이 좀 좋긴 했어. 아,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많지 사람이? 와, 총 한 마을에서 네 팀이나 봤네.
폼은 일시적이었고 클래스는 영원했다.
아, 근데 어쩔 수 없는 게 이게 헤르츠가 또 60헤르츠.
노래 뭐야? 노래 뭐야? 이기셨죠? 있잖아요.
이거.
뭐야?
여기 이거 머리카락 이거 제가 그린 거 <laughs> 성덕 씨라고요? <laughs> 자, 제가 인증하겠습니다. 이거 선이고요.
이거 머리카락이고요. 이거 피부고요. 이거 뭐지? 이거 그거 그 전주님 때 그거고요.
진짜?
옷입니다. 제가 이거 진짜 어쩌라고요라니. 저 성덕이라는 거 자랑할라 했습니다.
아, 대박!
한다고요. 진짜. 어?
진짜로?
내가 여기 봉주로 이거 봉주로.
미쳤다 진짜.
진영 정도면 먹이업이지. 시청자 10,000명이어도 진영 돈에만큼은 안 밀리더라.
아, 1,000원 너무 감사합니다. 아니, 아니에요. 너무
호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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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호
그 쿨 돌아올 때까지 바로 튀세요. 아시겠죠?
내가 정글 어디서 먹었지?
네.
더 먹었나?
오케이,
저 캐리 이거 죄송한데 제가 여기 왼쪽 캠프부터 먹었나요? 아래쪽 캠프부터 먹었나요?
욕 먹었다.
본인이 기억하셔야 됩니다.
욕 먹혔어요.
오케이, 이거 그냥 빠르게 밀고 집 갈게요.
자, 혁준이 갑니다. 샤코 간다. 샤코 간다.
네, 여기까지 집.
네, 안녕 해줘. 안녕 데스크인데. Hi. 손 한번 흔들어 달래, 아봉아. 손 한번 흔들어 달래.
얼마나 무서운지 내가 봐야지. 그러면서 이 여자분이 천천히 운전을 한 거야. 터널 안을. 근데 가다 보니까 뭐가 진짜 약간 좀 이상해. 너무 어둡고 분위기가 너무 싸늘한 거야.
응,
그래서 아, 여자분 좀 약간 아, 소름 돋는다. 여기 좀 무섭다. 아, 좀 빨리 가야겠네.
응.
이러면서 악셀을 딱 밟으려는 순간 갑자기 차가 쿵쿵쿵쿵쿵 하는 소리가 막 들려. 아,
어, 뭐야?
세상에나.
뭔데?
아, 너무 무서워. 아, 내가 왜 뒤를 받아야 돼? 야, 너무 무서워.
뭐야, 누구야? 아, 누가 한 거야? 누가 관광 진짜 했어. 아, 그만 싸고 이거 보고
저 일단 저 우정이한테 카톡 좀 해놓을게요. 우정 히히 뭐해? <laughs> 히히히. 아,
방송인이라 승승패패패 큰 그림 그리는 거지.
<laughs> 답장 왔어. 아, 또 왜? <laughs> 아, 또 왜? <clears throat> 나 실버 승급전 2승
오늘 느낌 싸해서 미션 안 걸었는데 살아시스.
0패야. 시프트 66. <clears throat> 거긴 좀 어때? 어때? <laughs> 난 점점
형님 제발 승급하셔서 우정잉님께 라티어 어디게 한번 물어봐줘봐 해줘 제발.
<laughs> 생각만 해도 재밌어. 생각만 해도.
피오는 카톡을 봤는데 씹었어요. <clears throat> 안 한다는 거예요, 그럼. 안 한다는 거야. 아, 읽고 씹은 게 아니라 읽고 답을 안 했으면 안 한다는 거죠. 저는 알아요. 씹은 게 아니라는 걸. 그냥 안 한다는 거예요, 저건. 안 한다고 대답할 필요 없잖아. 그냥 읽고 씹으면 그게 안 한다는 거지. 나 화장실 갔다 올게.
진짜.
오케이. 근데 뭐 어디지? 오케이, 오케이. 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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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.
어우, 큰일 났다.
11호, 11호 볼게요.
씹었음. 어, 뒤에, 뒤에, 뒤에 리신, 뒤에 리신.
나 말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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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로
망했다.
야, 그거 안 돼!
왜 이렇게 안 돼? 뭐야? 뭐야?
뭐야, 어디 갔어?
뭐야? 뭐야, 딜이 왜 이래?
왜 죽었어, 모르가나?
뭐야, 뭐야?
아, 뭐야, 죽었어. 모르가.
4대 3인데? 4대 3인데? 분명히 우리 팀이 4인데. 에이 뭐. 아이 괜찮아. 저런 거 제가 점사콜 해드리면 되죠. 그쵸? 저 점사콜이 안 돼서 그래. 되면.
엘자.
저 화장실 한번 다녀오겠습니다.
저도요, 저도요. 가보고 있습니다.
화장실.
여러분들 조졌습니다. 개조졌습니다. 네. 갔을 때 얘기하는데 개조졌습니다. 예. 앞이 안 보입니다. 예. 눈앞이 그 블랙아웃 됐습니다. 지금. 예.